안녕하세요, 윌트입니다. 제가 오랜만에 영상을 올렸는데 리뷰 영상에서 문제점들을 말하기가 무섭게 바로 다음날 패치가 되었네요. 저번 리뷰 영상을 만들 때는 이상할 정도로 곳곳에서 문제들이 많이 발생해서 고생은 고생대로 하고 시간도 엄청 썼던 만큼 저에게는 살짝 아찔했던 게 하루만 늦게 업로드가 됐으면 영상을 다시 만들어야 될 뻔했습니다. 실제로 영상을 다 만들었는데 패치가 되는 바람에 날린 영상도 꽤 됩니다. 솔직히 저번 영상은 고생을 많이 한 만큼 또 악플이 달리고 조회수가 안 나오면 정말 유튜브를 접게 될 것 같아서 업로드를 하고도 잠을 못 잤었는데 그래도 많은 분들이 구독도 눌러주시고 좋은 의견들과 함께 좋아요도 달아주시고 따뜻한 말과 조언들도 많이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다시 힘을 얻었습니다. 근데 하나 궁금한 건 로그인을 안 하고 제 영상을 검색하려고 하니 제가 올린 영상은 검색이 잘 안 되던데 어떻게 다들 알고 들어오셨는지. 어쨌든 구독해주시고 좋아요도 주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업로드가 조금 느렸는데 패치된 내용을 확인하기 위해 게임을 더 진행했어야 됐는데 아무래도 제가 실력이 청정수급이다 보니 스킬 초기화가 어떻게 됐다는 건지 직접 확인을 해보는데 시간이 꽤 걸렸습니다. 어쨌든 게임 플레이하면서 느낀 건 확실히 편의사항이 많이 개선되었습니다. 난이도는 여전히 저에겐 참 어려웠지만 그래도 확실히 제작진들이 유저들의 피드백을 받아들여서 게임이 더 쾌적해졌습니다. 특히 나비 잡는 거랑 적 몬스터들에게 경직이 조금 더 자주 발생하는 건 정말 꿀이었는데 패치 전이었다면 제가 인형의 왕을 깰 수 있었을까 싶네요. 어쨌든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이번 패치로 바뀐 내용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패치 내용을 살펴보기 전에 많은 유저들이 불합리하다고 생각하는데 패치가 되지 않은 내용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쉽게도 퍼펙트 가드나 회피의 판정이 사용되진 않았습니다. 연속 회피나 기상회피 같은 기능들도 여전히 피기관에서 해방시켜야 사용할 수 있는데 다른 게임에선 기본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것들을 피의 거짓에선 왜 굳이 후반부까지 진행해야 사용할 수 있게 했는지는 도무지 이해가 안 갑니다. 심지어 피기관 스킬들을 찍으면 어느 정도 퍼펙트 가드를 패링과 비슷하게 만들 수도 있고 각종 편의성을 상승시킬 수가 있어서 확실히 게임을 플레이하기가 쉬워지는데 저를 포함한 많은 유저들이 이 부분에 대해선 정말 불합리하다고 느끼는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스토리도 감상할 겸 일단 초회차 클리어는 쉽게 하도록 하고 더 좋은 보상이나 다른 스토리를 보기 위해 사 회차를 플레이할 때는 하데스처럼 형벌, 규약 같은 걸 두든지 해서 기존에 할 수 있던 것들을 못하게 하는 게 유저들에게 성취감을 주는 면에서 훨씬 낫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초회차에 어떤 스토리든 볼 수 있게 하는 것보단 제약사항을 두어서 어렵게 해야만 진엔딩 같은 걸 해금되게 할 수 있었으면 갓겜 소리도 나오지 않았을까 합니다.
정리해보면 일단 초회차는 쉽게 플레이할 수 있도록 해서 신규 유저들이 편하게 유입되도록 유도하고, 다회차를 할 때는 더 높은 난이도로 깨야 할 이유와 동기를 주는 방향으로 했으면 고인물들 입장에서도 도전정신을 자극하는 새로운 플레이를 할 수 있게 하니 훨씬 높은 점수를 받았을 것 같습니다. 근데 그걸 거꾸로 해놨으니 제 생각에는 이건 게임 기획이 조금 엇나간 게 아닌가 생각됩니다. 근데 이 부분들은 완성된 게임의 근간을 흔드는 거라 게임이 이상하게 변하거나 난이도가 너무 쉬워질 수도 있어서 패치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이제 진짜로 패치된 부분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전투 피로도가 높다는 게 대부분의 유저들의 의견이었는데 제작진이 그 피드백을 받아들여서 일부 몬스터의 체력을 하향시켰고 자세 무너짐의 빈도와 그로기 발생 빈도를 상향시켜서 꼴라식 필드 난이도를 조금 낮췄습니다. 패치 전에는 앞에 슈퍼 아머를 두른 피돼지 몹들이 보이면 잡을 생각보다는 시간과 체력 포션을 아끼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안 싸우고 피해갈 수 있을까를 생각했었는데 이번 패치를 통해 확실히 필드에서의 전투 시간이 짧아져서 보스까지 가는 길의 피로도가 조금은 낮아졌습니다. 정확한 빈도까지는 확인을 못 해봤지만 이전에는 한 여덟 대 때리면 적이 잠시 비틀거렸다면 이제는 한 다섯 대 정도 때리면 비틀거리는 게 보여서 확실히 패치가 된 게 체감이 되고 조금 더 공격적으로 플레이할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부작용으로 너무 공격적으로 하다 보니 죽는 횟수가 조금 올라간 것 같기도 한데 여기에 대해서 정말 이건 큰 문제다 싶은 것 중 하나가 해소되었는데 패치 전에는 기도 메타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적 체력 게이지가 흰색일 때 차지 강공격을 맞추기가 쉽지 않았었는데 이번 패치로 그로기 발생 가능 상태의 유지시간이 상당히 상향되었습니다. 이제는 보스의 공격을 잘 막기만 하면 거의 확정적으로 그로기를 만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건 패치 내용에는 없는 건데 제 느낌상으로는 차지 강공격을 할 때 강인도가 살짝 생긴 건지 약한 공격은 맞으면서도 넣을 수가 있게 되어서 그로기를 만들기가 확실히 조금은 더 수월해진 것 같습니다. 이건 진짜 모든 유저가 환호하는 내용인데 나비의 체력이 이제는 세 대 네 대 때리면 잡을 수 있을 정도로 줄었습니다. 나비가 나오는 곳에 악랄한 함정이 많은데 패치 전에는 나비의 체력까지 높아서 보상이고 뭐고 그냥 거길 지나가기에도 바빴는데 패치 후엔 필드를 조금만 빠르게 정리하면 잡을 수준은 되니 이제는 나비를 보면 도전 욕구가 생겨서 게임을 더 재미있게 만들어주는 요소가 된 것 같습니다. 전투 외적인 부분에서도 패치가 많이 되었는데 제가 저번 리뷰에서 강화재료의 수급이 나빠서 무기조합 시스템의 장점이 없어지는 것 같다고 했었는데 이번 패치로 상대적으로 사람들이 잘 안쓰는 별의 조각은 덜 나오게 한 데 비해 월성류 아이템 획득 확률을 올려서 이제 무기 선택의 폭을 조금 더 늘렸습니다. 모 게임 같았으면 보스 무기들의 성능을 하향시키는 미친 짓을 했을 텐데 일반적인 상식으로는 이게 맞죠?
거기다 전체적으로 에르고 아이템의 드랍 확률이 상향되고 칠 챕터부터 에르고 보상이 상향돼서 레벨로 가다가 조금은 수월해졌습니다. 근데 스탯 초기화도 그렇지만 드랍되는 에르고의 양도 왜 또 칠 챕터부터인지 칠 챕터까지 가려면 뉴비 절단기인 대주교에 부조리가 뭔지를 알려주는 토끼단에 공격 기회를 잡기도 힘든 억가의 왕까지 깨야. 하지만 너무 어렵다고 평가받는 몇몇 보스들의 체력도 하향되었습니다. 여담이지만 그래도 전 여전히 어렵던데 도대체 패치 전에는 얼마나 어려웠을지, 갑자기 패치 전이었다면 제가 억가의 왕을 깰 수 있었을지가 궁금해지네요. 아무래도 저 같은 청정수들을 배려했는지 별의 조각은 아무래도 덜 나오게 한 대신에 조력자의 체력과 공격력은 상향이 되었습니다. 근데 솔직히 저는 청정수지만 조력자를 한번 보려고 써본 거 말고는 쓰지를 않았고 아마 대부분의 유저분들도 재미가 반감된다는 느낌을 받아서 조력자를 사용하진 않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급하거나 정말 어려워서 조금이라도 쉽게 깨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정말 좋은 패치 내용 같습니다. 편의성 기능도 이번 패치로 개선이 되었습니다. 금화나무의 최초 수확량이 오르고 초기화에 필요한 금화 수량이 조정되고 가장 중요한 건 수확하는 장소와 초기화하는 장소가 달라서 유저들을 불편하게 했었지만 이제는 한 곳에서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게임 내에서 자주 가야 되는 곳에 동선이 길면 시간 낭비한다는 생각이 들면서 상당히 피로감을 느끼게 되죠. 이런 것들이 게임에 대한 평가를 낮추는 건데 이제라도 수정해서 다행입니다. 하지만 초기화가 이전보다 수월해지긴 했어도 여전히 게임의 절반은 진행하고 나서야 할 수 있어서 초반에 게임 플레이 스타일을 정하기 쉽지 않다는 점에선 여전히 아쉬움이 남습니다. 칠 챕터까지 깨야 초기화가 가능한데 초기화를 초반부터 쉽게 만들었으면 스탯을 리셋해서 보스전에 특화된 세팅을 해서 조금이라도 더 쉽게 클리어를 할 수 있는 조합을 찾는 재미가 있었을 텐데 그러면 재미가 더 떨어진다고 생각했던 걸까요? 엘든링을 보면 어려운 보스를 쉽게 잡을 수 있는 방법들이 있었기 때문에 마이너한 소울류 장르가 급부상하면서 대박이 난 것 같습니다. 솔직히 스탯에 대한 설명이 제대로 안 쓰여 있다 보니 제 경우엔 초반에 아무것도 모르고 스탯을 찍어서 게임 난이도가 더 올라간 것 같은데 초기화를 칠 챕터까지나 깨야 돼서 할 수 있다 보니 불합리하게 게임을 하는데 적응을 해버려서 플레이 시간만 더 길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거기다 또 아쉬운 점은 이왕 편의성 업데이트를 해주는 김에 레벨업도 별바라기에서 할 수 있게 되었으면 좋았을 텐데 여전히 호텔로 가서 소피아를 만나야 되는 건 왜 안 고쳤는지 모르겠습니다. 소피아가 레벨업 할 때 말고는 필요 없는 엔피씨도 아니고 심지어 호텔에서 서 있는 위치도 자꾸 바뀌는데 이런 점도 역시나 점수를 깎아먹는 요소 같네요. 특히나 한참 맵 기믹들을 뚫고 진행하다 보면 흐름을 끊기가 싫어서 호텔로는 잘 안 돌아가는데 그러다가 죽고 에르고를 날린 경우가 한두 번이.
아까 말한 에르고의 수급과 함께 적재력의 효율이 개선이 되었습니다. 애당초 적재력에 대해선 말이 많았는데 효율이 너무 안 좋아서 가장 많이 찍어야 되는 스탯 중 하나였는데 공격력, 방어력도 아닌 무거운 걸 들 수 있도록 캐릭터를 키워야 되다니 여기에 불합리함을 느끼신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보통은 지구력을 키우면 적재력도 같이 늘거나 체력이나 동력을 키우면 적재력도 조금씩은 같이 늘었어야 정상인 것 같은데 어쨌든 적재력의 효율이 올라가는 패치가 되어서 이전보다는 조금은 스탯을 다른 곳에 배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거기다가 에르고 수급도 쉬워져서 이제 적재력에서 좀 해방되나 했지만 여전히 장비들이 너무 무거워서 가장 많이 찍어야 되는 스탯 같긴 합니다. 보스 amulet의 무게도 하향이 되긴 했는데 겨우 일 정도 줄어든 거라 제 생각에는 amulet은 여전히 다회차용 콘텐츠인 것 같습니다. 여담이지만 저는 여전히 초회차에선 얻을 수 있는 모든 희귀 에르고를 다 무기로 교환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왜 패치 내용을 따로 써놨는지 모르겠는데 페이블아치의 경우에도 상향이 되었습니다. 이전에는 페이블아치를 사용 중 적이 건들기만 해도 페이블아치가 끊기고 데미지만 받게 돼서 활용도가 정말 낮았었는데 이제는 게이지가 많이 소비되는 페이블아치의 경우에는 어느 정도 맞으면서 맞추는 게 가능해져서 더욱 공격적으로 플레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패치 내용에는 자세하게 쓰여있진 않은데 아마 차지 강공격과 페이블아치의 강인도를 조금 추가해준 것 같습니다. 하지만 강인도가 어느 정도 있다곤 해도 어디까지나 잘 맞고 잘 피해야 돼서 저 같은 청정수들은 여전히 수비적으로 해야 되긴 합니다. 그래도 이번 패치로 인해 전투 피로도가 이전에 비해서 정말 많이 낮아진 게 확실히 체감되긴 합니다. 이번 패치로 가드 parry 시 몬스터의 자세 무너짐을 발생시키도록 조정되었습니다. 솔직히 가드 parry는 연습용 인형한테만 써봐서 잘 모르겠는데 이전엔 판정도 빡빡한 가드 parry를 성공시켰다고 해도 보스랑 서로 영혼의 맞다이라는 상황이 나왔던 것일까요? 보스한테는 몇 대 맞으면 죽을 수도 있는데 가드 parry가 패치 전에는 요시미치의 할복 같은 기술이 아니었나 생각됩니다. 이외에도 몇몇 버그나 패드 세팅 같은 문제가 해결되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번 패치를 살펴보면 아직도 아쉬운 점은 남긴 했지만 제작진들이 게임에 애정을 가지고 고심을 많이 해서 나름 유저들이 만족할 만한 패치를 한 것 같습니다. 더 완벽했으면 하는 바람이지만 세상에 완벽한 게 어디 있겠습니까? 그래도 전투 피로도도 낮아지고 몇몇 기능들도 개선이 돼서 저 같은 청정수도 게임을 클리어하는데 한 발 더 가까워진 느낌이 듭니다. 저는 되도록 빨리 일 회차를 마치고 공략 영상을 제작해 보려고 하는데 이 회차 플레이 영상이 아닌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서 공략하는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댓글은 다 읽어보고 있고 최대한 여러분들의 의견을 참고하려고 노력 중이니 좋은 의견이 있으신 분들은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클리어를 해서 공략 영상이 뒷북 영상이 될 확률이 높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해볼 테니 많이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